네. 네, 안녕하세요. 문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올해 최고의 기대작 문별 감독의 Director's Cut Sequence 관람을 위해 이곳 상영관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저의 브이브이아이피 관객인 우리 무무들 마음에 인생 작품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많은 이야기들 담았으니까요. 끝까지 재미있게 관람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상영에 앞서서요. 오늘 여러분과의 만남을 기념하기 위해서요. 감독 문별 씨의 포토타임부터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 준비하시는 동안 저도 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뭐 다들 이제 시작부터 뭐 포토타임 뭐 이런 느끼실 텐데 컨셉이 조금 더 진심으로 다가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몰입이에요. 자, 그럼 더 감독 문별 씨의 포토타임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입니다.
귀여워. 아, 귀여워.
왼쪽입니다.
아,
오른쪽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는 넣어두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다들 영화관 관람 에티켓 아시죠, 여러분들? 다른 관객들의 관람이 방해되지 않도록 핸드폰 및 카메라 사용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함성 대신 박수로 함께 즐겨주시면 더 쾌적하고 안전한 관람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제가요, 어제는 제가 이 말을 안 했는데 오늘 드릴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지난 저의 첫 번째 온라인 콘서트 문 기억하시나요?
네.
몇 기억하시나요? 오케이. 오케이, 기억하시죠? 네, 그때 우리 무무들에게 되게 작지만 조금 특별한 추억 선물을 주고 싶어서 엠디 포토북 카드에 번호를 넣어뒀는데 기억하시나요? 카드? <laughs> 좋아요. 네, 그 후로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는 바람에 이렇게 시간이 정말 많이 흘렀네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두 번째 콘서트를 마치고 관련 내용을요, 팬카페에 공지할 예정입니다. 카드를 꼭 챙겨주시고 번호를 꼭 확인해주시고 공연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렇게 또 가득가득 콘서트장을 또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니까 무무들에게 항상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언제나 어디에 있든 같이 있는 느낌이다, 같은 마음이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뭔가 제가 정말 많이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형태든 어떤 감정이든 그것들이 다 사랑이라는 감정 안에서 다양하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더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해서 앨범은 물론 오늘 이 작품까지도 주제로 다뤄봤습니다. 또 우리 늘 곁에 있지만요. 또 그래서 더 어려운 게 사랑이라는 감정들을 담은 저의 작품을 또 보시는 동안요. 여러분에게 공감과 위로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면서요. 다음 시퀀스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Next sequence, ready, action! Let's go.
소리 들려 쿵쿵 심장 박동 둥둥 All walking on the top 수학 공식에 답 나도 쉽게 일하는 기분 비행기 타고 날아가 뿅뿅 지금 뭔 상관없어 움직인 만큼 벌어 yeah. 차 몰래 멋있는 거 우. 작업은 더해 욕심쟁이라고 해도 기분 안 나빠. 우리 엄마 아빠 선글라스 끼고 그거 봐. 게 뭔지 사실 잘 몰라. 단지 행복을 추구하는 게 몰라. 까다롭게 생각하겠지만 나는 흥미가 떨어지면 답도 없어. 오늘은 뭘 할래? 내가 웃는 이유 부정 털어내고 싶었어. 생각은 꼬리를 물고 나를 망가뜨리니까 날 위해 오늘도 좋은 베개를 골라 yeah. 나만의 영화를 만든 느낌 새로운 장면이 떠올라 yeah. 내 삶은 내가 만드는 건 like a movie movie. 딴지 걸지 말고 즐기는 건 어때 movie movie. Take one, take two, flash light, camera, action. 불이 꺼지고 테이프 돌아와서 movie movie. 성이 차지 않을 때 나를 밀어붙인 왜 내가 왜 네게 대붕해야 해. 꿈이 더 걸리라 생각하지 마. 난 나답게 내 사람들과 웃을래. 이렇게 바빠 며칠 밤새워도 난 괜찮아. 아직은 나보단 가족의 행복이 우선이야. 그저 여유를 부려도 난 좋아. 그게 내가 찾는 행복이니까. 급하게 다가오는 걱정에 차갑게 군다 해도 난 괜찮아. 외로움을 채울 수는 없겠지. 공허함이 주는 내가 어른이 되는 과정이야.
내가 하는 말만 믿어 all my friends. 난 흘리고 다니지 않아 everyday. 똑같이 말하기엔 내가 너무 철벽이야. 내 머리에 신경이 그보다 다 내게 터져. 내 삶은 내가 만드는 걸 like a movie, movie. 딴지 걸지 말고 즐기는 건 어때 movie, movie. Take one, take two, flash. Lights, camera, action. 불은 꺼지고 테이프 돌아와줘 movie, movie. No way, I say 네가 모르는 뭔가 있어. 네가 깊은 잠에 빠져있는 사이 세상 가득 나는 꿈을 채워가네. 까마득해 Make me high man 난 날아올라. 당분간은 쉴 새 없이 연거내는 자리 없이 눈을 감아도 잠이 안 와. Say, 내 삶은 내가 만드는 건 like a movie, movie. 딴지 걸지 말고 즐기는 건 어때 movie, movie. Take one, take two, flash. Lights, camera, action. 불은 꺼지고 테이프 돌아와줘 movie, movie. 악몽은 다가오는데 그처럼 바라보니 왜 달이 태양을 가릴 때 혼자인 것만 같은데. Eclipse. 어둠의 위선자 표정을 드러내. 붉게 물든 두 눈을 가려. 등 뒤로 느껴지는 팬텀 악몽처럼 또 반복되는 패턴. 넌 내게서 멀어지지 마. 끔찍한 고통을 끊어낼 테니. 누구도 닿지 못할 다 싸웠던 문이야. 마주하게 될 테니 굳게 닫힌 문이야. Ready set go. 나를 따라 follow. 라따따따따따따. 달, 달 무슨 달 너를 지킬 몬스터. 달 저편에 숨어 빛을 삼킬 몬스터. 달, 달 무슨 달 너를 지킬 몬스터. 함정된 세상을 집어삼켜 달이 태양을 가릴 때 그 빛을 잃어 어둠이 내릴 때 별이 되어 널 비출게. 어둠을 딛고 light up, light up, light up. 널 구원해줄게 with my light. 달이 태양을 가릴 때 환한 빛으로 널 가득 채워줄 별이 되어 널 비출게. 별이 되어 널 비출게. 누구도 닿지 못한 어떤 뭐냐 마주하게 될 테니 곧 깨닫지 뭐냐. Ready set go 나를 따라 follow. 라따따따따따 Eclipse. 달, 달 무슨 달 너를 지킬 몬스터. 달 저편에 숨어 빛을 삼킬 몬스터. 달, 달 무슨 달 너를 지킬 몬스터. 감춰진 본능을 깨워줄게. What? 달이 태양을 가릴 때 그 빛을 잃어 어둠이 내릴 때 별이 되어 널 비출게. 어둠을 딛고 light up, light up, light up. 널 구원해줄게 with my light. 달이 태양을 가릴 때 환한 빛으로 널 가득 채워줄 별이 되어 널 비출게. 달이 태양을 가릴 때 그 빛을 잃어 어둠이 내릴 때 별이 되어 널 비출게. 어둠을 딛고 light up, light up, light up. 널 구원해줄게 with my light. 달이 태양을 가릴 때 환한 빛으로 널 가득 채워줄 별이 되어 널 비출게. 별이 되어 널 비출게.